EBS 수능특강 영어 삼 강의 사 번 지문 시작합니다. 지문 들어가기 전에 먼저 제목 한번 지어볼까요? Is a free offer really free? 자, 이 무료의 제안이 정말 무료일까? 라는 제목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그러면 본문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Near my old office building, the window of a shoe store advertised the generous offer of a free shoe shine. 나의 오래된 이 사무실 건물 근처에는 주변에 이 신발 가게의 창문이 advertise, 광고를 했다. 어, 이 후한 또는 관대한 뜻이죠. 후한 제안을 뭐 한다는 제안이냐면 무료로 shoe shine, 신발을 닦아주는, 광택 내준다는 이 후한 제안을 광고했다. I walked by this store dozens of times and thought nothing of it. 나는 이 가게를 walk by, 이 지나갔다, 걸어서 지나갔다. Dozens of times, 수십 번, dozen이 십여 개 이런 뜻이죠. 그래서 dozens of times에서 수십 번을. 그리고는 nothing이 돼서 부정이 됐죠. 그것에 대해서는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았다. 그것은 당연히 이 신발을 무료로 광택 내준다는 그 후한 제안이 되는 거죠. One day though, with my shoes looking a little scuffed and some time on my hands, I decided to avail myself of this small bounty. One day though, 이렇게 though가 앞뒤로 컴마를 끼고 문장 중간에 오면 however랑 같은 뜻입니다. 그러나 이런 뜻이죠. 그러나 어느 날, 그리고 with 명사 분사 구문이 왔습니다. 명사가 뭐뭐 한 채로 뭐뭐 해서, 자, 현재 분사죠. 능동의 관계라는 뜻이에요. 이 명사와 이 분사의 관계가 능동의 관계라는 거죠. 그래서 나의 신발이 보이는 거죠. 어떻게 보여서 a little 약간 scuffed 하면 흠집이 난 이런 뜻입니다. 흠집 난. 그래서 약간 흠집 난 것처럼 보여서, 그리고 some time on my hand, 어, on my hands. 보통 on my hands 하면 이제 내 손에 있는 이런 거죠. 그래서 available, 뭐 이용 가능한, present, 존재하는 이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약간 시간이, 이용 가능한 시간이 있어서, 그래서 나는 decide 뒤에 to부정사만 쓸 수 있죠. 결정했다. 뭐 하기로 부분에 avail oneself of입니다. Avail oneself of에서 of 뒤에는 보통 뭐 기회랑 뭐 opportunity 또는 offer, 제의, 제의나 이런 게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 기회나 또는 제의를 이용하다라는 뜻입니다. 뭐뭐를 이용하다.
그래서 나는 이 작은 bounty, 선물이란 뜻이죠. 이 작은 선물을 이용해 보기로 결정을 했다. 이 선물은 아까 나왔던 그 free shoe shine이 되는 거죠. 이 작은 선물인 free shoe shine입니다. 무료로 구두를 광택 내주는 것을 얘기하죠. After my shine, I offered the shoe shine man a tip. 그 구두 광택이 끝난 후에 나는 제안했다. 그 구두 광택을 해준 사람에게 팁, 팁이죠, 팁. 그러니까 수고비죠. 수고비를 제안했다. He refused. 그는 거절했다. Free was free, he said. 그는 말했다. 무료는 무료이다. 무료는 무료예요. 라고 그는 말했다. 그러니까 무료라고 광고를 했고, 그러니까 돈을 받을 수 없다. 라고 말한 거죠. 어, I climbed down from the chair feeling distinctly indebted. 자, 나는 내려왔다. 그 의자에서. Feeling 분사 구문이죠. 뭐뭐 하면서 분사 구문 왔습니다. 자, 뭐 하면서, 느끼면서. Distinctly 분명히, 명백히. Indebted 하면 빚을 진 이겁니다. 신세를 진, 빚을 진. 그래서 이 명백히 빚을 진 것처럼 느끼면서 그 의자에서 내려왔다. How could this guy shine my shoes, I thought, and expect nothing. 자, I thought가 컴마 컴마 중간에 이제 삽입된 거예요. 그 원래 문장은 I thought, how could this guy shine my shoes and expect nothing 이렇게 연결돼 있는 부분이겠죠. 이 부분이 삽입돼서 들어간 거예요. 나는 생각했다. 어떻게 이 사람은 내 신발을 shine 이렇게 닦아주고 광택을 내주고는 and expect nothing 그리고는 아무것도 기대를 하지 않을 수가 있지? So I did what I suspect most people who take the offer do. 그래서 I did, 나는 했다. 무엇을 자리에 이 관계대명사 what을 낀 명사 자리, 명사절이 왔습니다. 관계대명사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로 바꿀 수 있는 관계대명사이고 that 또는 which. 자, 선행사를 포함하기 때문에 명사절로 쓰이죠. 그래서 여기 did 뒤에 목적어절로 쓰인 겁니다. 자, 나는 했다. 무엇을? I suspect, 내가 추측하기에. Suspect 여기선 추측하다, 생각하다죠. 요것도 이렇게 삽입됐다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추측하기에 대부분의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take the offer가 수식을 하고 있죠. 어, 아, who 관계대명사 바로 뒤에 동사가 왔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절이구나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이 what의 주어가 most people, 동사가 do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어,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 제의, 그 무료 구두 광택이란 그 제의를 받아들인 대부분의 사람들이 do 하는 그런 일을 내가 했다 이거죠. 다시 볼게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 추측하기에 이 그 구두 광택 제의라는 I'm sorry, 구두 광택이라는 그 제의를 받아들인 대부분의 사람들이 할 만한 그런 일을 나는 했다. I looked around for something to buy. 그 일이 뭔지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죠. 나는 look around, 둘러보았다. For something to buy. To buy가 수식했죠. 살 만한 어떤 것을 찾아서 둘러보았다. I had to even the score somehow. 자, 여기서 even the score 하면 그 빚을 또는 청산하다, 빚을 진 것을 청산하다, 뭐 신세를 갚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나는 somehow 어떻게든 어떤 방식으로든 그 빚을 청산해야만 했다 이거죠. Since I didn't need shoes, I found myself mindlessly looking at shoe trees, laces, and polish. 자, 여기서 since는 because 또는 as, 예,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의 접속사로 쓰였죠. 자, 내가 신발은 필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형식 found, 목적어, 목적격보, 현재 분사를 써야 되는 형태입니다. 목적격보를 썼죠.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알다. 나는 내 자신이 mindlessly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있는 것을 알았다. 무엇을 보고 있었냐면 shoe trees, laces and polish죠. shoe tree는 뭐냐면 신발 골 이렇게 나오는데 그 신발의 외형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나무로 만든 이렇게 틀 같은 겁니다. 신발 틀 같은 거. 그러니까 나, 신발 안에 넣어놓는 겁니다. 신발골이나 laces는 신발끈이나 polish 광택제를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있는 것을 알았다. 이거죠. Finally, I quietly walked out of the store empty-handed and uneasy. 자, 결국은 나는 조용하게 그 가게를 빠져나왔다. 걸어서 빠져나왔다. Empty-handed, 빈손으로 이거죠. 그리고 and uneasy, 그리고 이 불편한 마음으로. Even though I had managed to escape from the store, I was sure many others were not so fortunate. 자, 비록 뭐뭐일지라도 접속사 even though죠. 당연히 though 또는 although 바꿀 수 있는 거 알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리고 manage to 동사 원형 이렇게 오면 간신히 뭐뭐 하다라는 뜻입니다. 간신히 또는 가까스로 뭐뭐 하다. 자, 형태는 지금 시제 형태는 had plus pp 왔죠. 과거 완료 시제를 썼습니다. 어, 비록 나는 escape, 뭐 빠져나오다, 탈출하다라는 뜻이죠. 그 가게에서 간신히 빠져나왔지만, 가까스로 빠져나왔지만, I was sure, 나는 확신했다. 무엇을 자리에 접속사 that 끼고 주어 동사 같습니다. that 생략돼 있고요. 많은 다른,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fortunate, 운이 좋은, 행운인 뜻이죠. 많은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운이 좋지는 않을 거다라고 나는 확신했다. 그래서 여기 많은 다른 사람들은 운이 좋지 않다가 무슨 뜻인지를 묻는 질문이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결국은 자기가 필요하지 않은 어떤 것을 사서 나왔다라는 뜻이 되겠죠.